국무총리실은 지난 11월 21일 헌법 존중 정부혁신 총괄 태스크포스 내란 TF를 출범시켰습니다. 공무원 75만 명을 대상으로 내란 협조 참여 여부를 조사한다는 방침을 현실화시킨 것입니다. 향후 25개 부처를 포함해서 49개 중앙행정기관에 각각 10명에서 50명 내외의 TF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전체 TF 인원만 550여 명을 넘어서는 최대 규모입니다. 김민석 국무총리는 지난 11일 국무회의에서 내란에 가담한 사람이 승진 명부에 이름을 올리는 등 문제가 제기됐다고 했고, 앞서 이재명 대통령도 지난달 14일 내란은 발본색원해야 한다. 가담 정도가 극히 경미하더라도 가담 부역을 한 것이 사실이면 승진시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특검이 지난 5개월여 동안 수십 차례의 압수수색과 통신영장 집행에도 찾지 못한 내란범을 TF가 찾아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내달 12일까지 내란 행위 제보센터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승진을 앞둔 공직사회가 경쟁자 등을 대상으로 온갖 투서와 음해 공작이 난무하는 아수라장이 될 우려가 큽니다. 내란 혐의와 전혀 관계없는 공직자도 정부 여당의 비판적인 언사가 발견되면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니면 말고식 투서도 쏟아질 것 같습니다. 때문에 내란 TF의 진짜 목적은 공무원을 정치 성향에 따라 내 편과 네 편으로 갈라치기 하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 개인 휴대전화 조사는 자발적 제출을 유도하겠다면서도 상당한 의혹이 있을 경우에 비협조하면 대기발령 또는 직위해제 후 수사 의뢰도 고려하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이재명 정권 들어서고 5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수많은 악법을 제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공무원까지 내란 조사한다고 법석입니다. 아직 법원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내란이라고 단정하지도 않았고 헌법재판소에서도 내란 혐의를 빼고 윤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역대 이렇게 뻔뻔하고 파렴치한 정부가 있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니 사회 정의를 바라는 전국교수 모임은 며칠 전 이재명 정권을 퇴출시켜야 한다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